최근 미 국방부 당국자가 각국의 방위비 분담에 대해서 한국은 긍정적으로 평가한 반면 일본에는 강한 불만을 나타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일본의 방위비 지출이 현재의 안보 환경에 비해 명확히 불충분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한국에 대한 미국의 긍정적인 평가는 국내 방위비 부담이 커질 수 있으며 미국이 원하는 한반도 안보 지형의 불확실성이 급증할 전망입니다. 미국 국방부 당국자는 일본이 2027년까지 방위 예산을 GDP 대비 2%로 올리려는 계획에 대해서 명확하게 불충분하다고 평가하며 현재의 안보 환경을 진지하게 생각한다면 방위비를 더 늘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일본에는 후방 지원으로 한정되는 헌법상 제한이 있다는 일본의 주장이 매우 이상하다고 비판하며 독일의 사례처럼 국방비 지출을 늘릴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미국은 일본의 GDP의 3.5% 수준까지 방위비를 올릴 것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압박 속에서 일본 방위성은 2026년도 예산안에 역대 최대 규모인 약 8조 8천억 엔을 편성하는 방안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특히 실드 구축을 위해 무인기 조달에 2천억 엔 이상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일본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무인기가 효과적으로 사용된 것을 고려해서 튀르키예와 미국, 호주 등에서 저가 무인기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한국에 대한 미국의 방위비 압박 수준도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 행정부가 한국과의 관세 협상 과정에서 국방비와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요구하려 했던 정황이 담긴 내부 문건이 공개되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입수한 한미합의 초기 초안 문건에 따르면 미국은 한국 정부의 국방비를 GDP 대비 2.6%에서 3.8%로 증액하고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또한 증액을 요구할 방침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4월 동맹국들이 지불해야 할 비용을 미국이 대신 부담하고 있다고 발언한 것과 맥을 같이 합니다. 또 해당 문건에는 미국이 대중국 억제를 위해 한국의 주한미군 감축 또는 재배치를 공개적으로 지지하도록 압박하려 했던 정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한미군의 활동 반경을 한반도를 넘어 다른 지역으로 확대하는 전략적 유연성을 한국이 지지하도록 요구하겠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